둘, 셋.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추석 명절인데 아침을 거하게 먹고 이 근처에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지금 제 아기가 자고 있어서 조용조용히 말하고 있어요. 오늘 먹어볼 음료는 스타벅스의 신메뉴죠. 이 음료입니다. 단호박 라떼 위드샷. 네, 단호박 라떼에 샷이 들어갔다는 그런 음료인데요. 보시면 아래에 단호박 음료가 깔려있고 가운데 검은 부분 샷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위에는 단호박 크림하고 단호박 시럽같이 지리지리 되어 있는데 한번 어떤 맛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단호박에 샷을 넣을 생각을 하다니 정말 좀 새로운데 어떤 맛인지 한번 섞지 않고 한번 위에 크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네, 크림은 굉장히 달달하면서 단호박 맛이 약간 나네요. 이 음료도 섞지 않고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쏟지 않도록 조심해서 먹어볼게요. 단호박 라떼를 먹어봤는데 제가 기대했던 맛하고 조금 다르네요. 굉장히 좀 인공적인 맛이 나서 분명히 단호박 파우더나 단호박 베이스를 쓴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프랜차이즈에서 단호박을 실제로 삶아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지만 약간 너무 좀 인공적인 맛이 아닌가 해서 약간은 조금 아쉽네요. 이게 가격이 6,100원이었나? 굉장히 비싼 음료인데 다시는 돈 주고 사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근데 이건 맛은 개인 취향 차이니까 제 취향이 아닐 뿐이지 맛있게 드신 분도 계시겠죠? 저도 이 단호박 라떼를 한번 먹어봤으니까 만들어 볼 생각인데 저는 단호박을 사용한 그런 레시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 건강한 맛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숫가루 맛이 나는데 <coughs> 약간 쉰 미숫가루 맛?
스벅에서 고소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제가 단호박 라떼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단호박을 사왔습니다. 만드는 건 굉장히 간단해요. 단호박을 쪄서 우유와 함께 블렌더에 갈면 끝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과정들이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단호박 파우더나 단호박 페이스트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제품을 사용을 하셔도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맛은 확실히 이렇게 단호박을 삶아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재료는 일단 이 단호박, 그 다음에 이 우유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꿀입니다. 얘는 꿀인데 꿀이 없으신 분들은 시럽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시럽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설탕, 올리고당, 단맛이 나는 제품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 다 넣기 싫다, 단맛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커피가 필요한데요.
저는 오늘 이 모카포트를 이용해서 커피를 추출을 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단호박 라떼는 커피가 들어가지 않아도 확실히 맛있기는 한데 이번에 스타벅스를 보니까 단호박 라떼 위드샷에서 샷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스타벅스처럼 샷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 모카포트를 이용을 해서 커피를 추출을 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카페에서 만드시는 분들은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을 해서 에스프레소 샷 하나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호박을 찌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이 단호박을 어떻게 찌는지 그걸 먼저 우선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단호박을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깨끗이 씻어줄 겁니다. 단호박은 찌면 껍질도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깨끗이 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저는 오늘 이 껍질을 사용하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껍질은 깨끗이 씻어줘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단호박을 삶기 전에 잘라서 이 안에 있는 씨를 빼줘야 되는데요. 근데 얘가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이거 그냥 자르려고 하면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칼이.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단호박을 통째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크기에 따라서 한 2분에서 3분 정도 돌려주면 얘가 아주 스무스하게 잘 잘리거든요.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줄게요. <laughs> 네, 그래도 잘 안 잘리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더 수월하게 잘 들어갑니다. 짠! 이렇게 단호박을 뜨거워서 잘 안 잘리네요. 잘라주시고요. 또 중요한 게 이 안에 있는 씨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빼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잘라서 한 요 정도 크기로 잘라서 이제 삶아 주시면 됩니다. 이 껍데기는 잘라서 벗겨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단호박 라떼를 블렌더에 한번 갈아 볼게요. 일단 우유 200ml를 블렌더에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단호박 150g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꿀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 꿀이 없으시면 시럽이나 설탕, 올리고당 아무거나 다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넣어주셨으면 잘 갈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주 잘 갈렸네요. 그럼 한번 컵에 따라 줄게요. 네, 취향에 맞게 얼음은 100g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잘 갈아 놓은 단호박 라떼를 부어줍니다. 색깔이 아주 샛노란 게 너무 이쁘죠? 그리고 그 위에 에스프레소 한 샷을 부어주면 됩니다. 이게 스타벅스에는 위에 단호박 크림이 올라가는데 취향에 따라서 단호박 크림이나 생크림 또는 우유 거품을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맛을 볼까요?
이게 단호박, 생 단호박을 쓰다 보니까 단호박 라떼가 찐득해요. 그래서 샷을 넣어도 잘 섞이지가 않고 위에만 조금 있죠. 그래서 좀 비주얼상으로는 이쁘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섞지 않고 아래에 있는 단호박 라떼 먼저 맛을 한번 볼게요. 굉장히 단호박이 부드럽고 그냥 생 단호박 맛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단호박 맛이거든요. 제가 꿀을 한 스푼 넣는데도 불구하고 단맛이 그렇게 있진 않아서 취향에 따라서 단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럽이나 꿀을 더 많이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렇게 섞어서 먹어볼까요? 이게 단호박에 샷이 섞이니까 커피 맛이라기보단 약간 좀 고소한 그런 맛이 강해져서 진짜 미숫가루 같은 그런 맛이 나네요. 네, 지금 게스트가 맛을 보고 있습니다. 맛이 어떤가요?
이걸 먹으니 그 속담이 떠오르네요. 다 된 단호박 음료에 에스프레소 빠뜨리기.
샷을 빼고 단호박 라떼로 드시는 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오히려 저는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 날씨가 추워질 때 이 따뜻하게 단호박 라떼를 판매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호박 라떼 위드샷을 만들어 봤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스타벅스의 그런 조금 약간 달달하고 그런 맛을 더 좋아하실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호박을 쪄서 만드는 게 훨씬 더 건강한 맛과 뭔가 좀 깊은 맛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애기가 자꾸 찡찡대고 울어서 이만 영상을 찍어야 되겠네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커픽처스.